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떤 띠인가요?
어, 이제 닭띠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음,
이십삼 년도가 닭띠분들이 어, 무언가 모험심을 갖고 있으면 이 모험심을 펼칠 수 있는 해예요.
음,
무언가 내가 도전하려고 준비를 하면 그 도전을 할 수 있는 해입니다.
음,
헌데 어, 올해는 새로운 변화들의 두려움을 내려놓으셔야 되는 해입니다.
음,
이 서른한 살 계유생분들, 닭띠분들 이야기를 할 건데, 서른한 살 이분들은 올해 변화 변동, 새로운 시작, 이런 것들을 알릴 수 있는 해입니다.
네, 음,
내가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고 새로운 준비를 하고 새로운 회사에 취직을 하고 새로운 사업을 벌리고 할 적에 괜찮은 운기예요. 허나 과유불급.
음,
너무 과하게 욕심을 내고 과하게 준비를 하다 보면 실수가 뒤에 따라들기 마련이에요.
음,
그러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내려놓으시고, 그러나 너무 급하게 과한 욕심은 조금 뒤로 물려내 놓으셔야 괜찮을 듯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마흔셋 신유생분들, 이분들은 사주 자체가 원체적으로 외로워, 고독해요.
네, 음,
아무리 가정을 일구고 가정에 화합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 알아주는데 조금 헛헛함을 가지고 있는 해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 새로운 바람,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걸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무언가 신뢰가 깨질 수 있고요. 무언가 믿음이 흩어져 버릴 수 있는 운이니까 올해는 새로운 사람의 인연을 짓는 것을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마흔셋 되신 분들은 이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 달이 있어요.
어, 네,
구월 달, 그 다음에 십이월 달은 조금 조심하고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괜시리 사고가 생겨도 사고에, 사고가 생겨야 되고, 금전에 손해가 생겨도 금전에 손해가 조금 따라들 수 있는 운이니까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기유생 분들, 오십다섯, 오십다섯 되신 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내가 무언가 두려움을 갖고 새로움에, 새로운 거에 있어서 시작을 하지 못할 것 같아. 내가 머릿속에 궁리하는 것들은 많은데 정리가 제대로 안 되는 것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두려움은 내려놓고 과한 것, 급한 것은 조금 뒤로 다 물려놓으신다 하면 이 오십다섯 되신 분들이 올해에는 그래도 내가 금전적으로, 그 다음에 인간적으로 조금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집안 식구들끼리 조금 부딪힘이 생길 수 있어요.
음.
친인척 간에. 오해 아닌 오해들이 생기고 다툼 아닌 다툼들이 조금 생길 수 있으니까 그 부분들은 명심하고 계셨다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육십칠 정유생 되신 분들요. 이분들은 올해는 내 자식의 걱정, 자식의 근심 때문에 날 새는 줄 모르는 운이에요.
음.
조금 쿨해지셔야 됩니다.
음.
내 주변에 서운함도 섭섭함도 갖지 마시고 그냥 내가 조금 쿨해지시면 올해는 조금 무난히 넘어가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칠십구 되신 을유생분들 올해 아홉 수가 조금 무섭고 두렵습니다.
네. 음.
그러니 웬만해서 병원에 갔는다 하더라도 병원에서 낫지 않는 병환들, 마음의 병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찾아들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닭띠분들은 올해는 정말 잘 다루면 대박이 나는 운이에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 이게 깨져버리고 넘어져버리고 자빠져버릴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세심하게 세세하게 조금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닭띠분들은 꼭 신년에 이 운기들을 조금 다시 짚어보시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음.
괜히 이 운기들을 자칫 잘못 그냥 이렇게 물려 넘어가 버리면 내가 실수 아닌 실수가 따르고 구설 아닌 구설이 따르고 근심 아닌 근심들이 조금 계속 들 수 있는 운이에요.
음.
그런 부분들을 알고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음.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